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노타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노타가 지금 이 매물대 라인을 올라타면서 지금 묘하게 추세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물량이 빠지다가 왜 갑자기 이렇게 추세를 탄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 어떻게 대응하면 손실폭 줄이고 수익률 높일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알려드릴 테니까 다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노타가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었죠. 자, 그 부분부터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11월 10일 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이 조건부가 해제일은 오늘이죠. 네, 오늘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라도 포함이 된다라면 연장이 된다라는 건데, 자, 너무나도 다행히 안 됐죠? 포함이. 보이시죠? 기준일이 언제였냐? 이때예요. 이때 기준으로 이제 뭐 60%, 100% 또는 10원이라도 비쌀 경우 연장인데, 자, 지금은 근접하지도 않다. 자, 그렇다면 이 추세에 올라탄 이유는 여기서 밝혀진 거죠. 왜냐? 투자 경고가 풀릴 게 확실해졌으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저점 구간에서 뭐가 들어오고 있다? 물량이 지금 들어오면서 지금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노타 같은 경우는 오늘부로 이 투자 경고라는 타이틀을 제거를 하고 나면 누가 들어오겠다? 세력들이 들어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세력들의 수급적 흐름은 어떻죠? 매도세가 상당히 세요. 이 이유는 단순히 얘네가 주가를 더 누르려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은 이미 고점 구간, 이 바운더리 내에서의 물량을 모은 다음에 계속 차익 실현하는 거죠. 근데 지금도 차익 실현을 할 만하니까 물량을 던지고 있다가 이 바닥 구간에서 뭐 하겠어요? 다시 한번 물량을 모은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리는 패턴으로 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주주들도 지금 이 저점 구간, 이 바닥 구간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저점 바운더리 내에서 우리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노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저점 바운더리에서 타점을 잡고 주가가 올라갈 때 분할 매도로 차익 실현하게 되면 뭐 할 수 있다? 수익률 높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저점 바운더리가 잡혔다라고 해서 무작정 들어가도 되냐? 그건 아니라는 거고, 자, 그게 아니라 이 결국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저점 구간이라고 해서 무작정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타점은 어떻게 잡냐? 자, 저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수급적인 흐름과 거래량 그리고 캔들의 움직임 그 몇 가지의 이제 보조 지표들을 활용해 가지고 타점을 잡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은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는 것마저도 상당히 어려운 환경이 있다. 왜냐? 회사를 다니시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런 분들은 포기해야 되냐? 자, 아니죠. 자, 그 부분 도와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실시간으로 차트를 볼 시간이 없다. 자, 그러신 분들은 제가 이 저점 바운더리 내에서 타점이 잡히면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자, 옆에다 연락처 하나 띄워드릴게요.
이쪽으로 노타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노타에 대한 저점 바운더리 내에서의 타점 나오면 여러분들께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다고 문자 보내주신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대가성 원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노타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 이 정도는 다들 해주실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이 노타에 대한 타점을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즘같이 장이 안 좋을 땐요, 이 저점 구간이 우리한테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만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손실폭 줄일 수 있고, 저점에 계신 분들은 수익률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 자, 방송 끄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추세 매매 기법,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시초가 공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에서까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빠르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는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이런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굉장히 중요하지만 단순하고 어려운 게 뭐죠? 이 추세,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죠. 이 추세와 지지, 그리고 저항을 알고 그 이후에 디테일한 부분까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기초적인 것부터 가야겠죠. 일단 추세란 뭘까요? 자, 추세는 일정 기간 동안 움직이는 방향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추세 종류는 뭐가 있냐? 첫 번째로 상승 추세. 자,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패턴. 그리고 하락 추세는 뭐냐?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패턴. 횡보 추세는 이제 주가가 큰 변동 없이 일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패턴. 자, 그리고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이제 뭐 수렴과 발산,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변동성, 이런 부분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만 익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경험이 쌓여서 실전에서 적용을 해야, 그래야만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정리해 놓은 이 PPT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검색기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다고 했죠. 자, 검색기가 뭐냐? 자, 보자면, 자, 우리가 결국 중요한 게 뭐예요? 아무리 많은 걸 알더라도 결국에는 이 수천 가지 종목 중 어떤 종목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거냐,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조건 검색기는 그 수많은 종목들 중 몇 종목을 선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선별해서 나온 그 종목들에 대해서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한테 시초가 어떻게 대응하냐 이런 거 많이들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그거 원하시는 분들 직접 이 조건 검색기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조건 검색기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추세에 대한 이제 PPT 자료, 기본 PPT 자료를 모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쪽으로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분석기와 이 추세에 대해서 정리된 이 PPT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받는 방법 어렵지 않죠? 저한테 그냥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도 이 한국 주식시장 어렵다고 불평불만 하지 말고 같이 대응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절대로 수익을 못 내는 그런 시장 아니라는 거예요. 자, 결국 이 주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항상 움직이지 않고 멈춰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움직여야죠. 수익을 내려면 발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편하게 이 선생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자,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 후에 이제 이 분석기와 추세에 대한 PPT 자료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끄시기 전에 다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